금액이에요. 금액이 이억대로 나왔는데요. 그것도 이억 후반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매우 가성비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신축이 아닌 준신축보다도 금액이 저렴해서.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굴포천역 삼 번 출구 앞에 나와봤습니다. 칠 호선 라인이라서 아무래도 선호도가 좋은 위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보시는 집 내부 구조적 특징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신축인데 금액이 이억 중반대입니다. 이렇게 선호도 높은 칠 호선 라인에 이렇게 금액까지 가성비가 좋은 집이 나왔다 안내 드리고요. 마지막 한 세대라서 조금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에요. 그래서 내가 입주금이 부족하시거나 가성비 있는 집을 찾으신다면 꼭 추천드립니다. 대출 규제가 세 번 나왔음에도 입주금이 삼천 정도시면 쓰리룸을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것도 신축으로요. 그래서 이런 점이 큰 장점이 되는 메리트가 있는 집이다 안내드리고요. 포베이 구조로 호불호 없는 구조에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 방들이 사이즈가 좋아요. 방들이 열 자가 넘는 게 두 개나 있고 가장 작은 방마저도 아홉 자가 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내부에서의 장점이고요. 주차 공간 또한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자주식 일렬 주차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 없으십니다. 이 사거리에서 지금 비춰드리는 이 길이 길주로입니다. 이 길을 쭉 따라가시면 부천의 일기 신도시 중산동을 지나서요, 서울까지의 진입도 매우 편리하시기 때문에 차량 있으신 분들 추천드리고요. 위치적 설명을 조금 드리면요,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해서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시고 병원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위치이다, 이렇게 정의드리도록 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매우 인접해 있습니다. 특히나 초등학교와 가까워요. 해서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통학 걱정 없고 나중에 되파실 때 꾸준한 수요 덕분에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편 방향으로 가시면 이제 부평의 대형 상권이 나옵니다. 어, 기네스북에도 오를 정도로 초대형, 어, 지하상가도 위치해 있어서 쇼핑하시기 좋고요. 거기에는, 어, 문화의 거리나 다른 대형 상권도 위치해 있지만요, 대형 시장까지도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도 좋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이 아파트 안에 어, 롯데마트도 입점을 해 있기 때문에 대형 마트까지도 이용하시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으로 이동하시면요, 호수공원도 도보로 이용하실 만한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힐링하실 이런 포인트조차도 잘 잡힌 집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방 세 개짜리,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나오는데 이억 중반대로 신축에서 가성비가 매우 좋은 집이다 안내드리고요. 입주금 또한 삼천이면 가능해서 진입장벽이 낮은 신축이고 마지막 한 세대라 강조드리면서요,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 보시는 집은 마지막 한 세대 남은 신축입니다. 해서 어, 좀 선택의 폭이 어떻게 줄어들게 되는지 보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편에 보시면 신발장 두 칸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정면에 이렇게 우드 톤의 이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벽면은 실크 벽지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바닥면에는 하부 띄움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 않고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유리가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시면 왼편이 이렇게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공간이 엄청 넓지는 않아요. 삼 미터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벽면 아트 월로 꾸며놨고요. 왼쪽 벽면 실크 벽지, 그리고 앞쪽이 도로라서 동간거리 잘 확보돼서 채광적으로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거실 등지고 한번 봐드리면요, 주거 분리형 구조입니다. 거기다가 또 방들은 포베이 구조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방들이 사이즈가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안방이 아님에도 열자가 넘습니다. 거기다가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동간거리 확보로 채광 문제없는 모습이고요. 어, 베란다 공간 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이 좀 널찍하게 나오고요. 보일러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단차 시공과 수전들 되어 있어서 이쪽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이 전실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어서 동선상 매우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욕실도 좀 넓은 편이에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베이지톤 타일이 가장 눈에 띄고요. 거울과 거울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 쪽은 또 연한 그레이 톤으로 해놔서요. 이렇게 투톤인데 투톤이 티가 많이 안 나는, 그래서 통일감이 있는 느낌입니다. 주방 쪽 보시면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어서 음식 냄새 덜 가서 좋고요. 어, 이렇게 일렬형, 어, 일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가스레인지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비앙코 패턴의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싱크볼 되어 있는 모습이고, 어, 저기 냉장고 자리는 한 대 나오지만 왼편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두 대까지 수용 가능하시고요. 식탁 등 설치가 되어 있죠. 해서 여기 식탁 공간이 따로 나온다. 뭐 아일랜드 식탁을 놓으시던지 아니면 다른 식탁을 놓으시던지, 어, 그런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점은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채광 막힘 없고요. 오늘 보시는 집의 가장 작은 방인데 아홉 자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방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넓어요. 열자 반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공간감 나쁘지 않고요. 거실과 마찬가지 같은 방향 포베이 구조로 막힘없이 채광 좋을 모습 보이고 있고요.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안방 욕실 위치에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과 거울, 그리고 세면대에 오른편에 샤워기, 그리고 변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는 살짝 가능하다. 세로 길이가 조금 길기 때문에 살짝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칠 호선 굴포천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 어, 인천에 있는 신축 빌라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가 마지막 잔여 한 세대입니다. 이렇게 어, 분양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한 세대밖에 안 남은 데는 아무래도 다른 세대들이 더 좋았다는 거겠죠. 먼저 오신 분들이 조금 더 좋은 세대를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내 집 장만 계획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집을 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도 인접해 있고요. 초, 중, 고 매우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통학 걱정 없는 위치고요. 부평 쪽 하면 대형 시장과 대형 상권이 생각나실 거예요. 그래서 장 보시기도 좋고 쇼핑하시기도 좋은 상권들이 잘 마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기네스북에도 오를 정도로 큰 지하상가, 거기다가 호수공원까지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힐링하실 포인트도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하나 구조였습니다. 어, 그리고 가스레인지를 채택을 해놨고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의 포베이 구조, 호불호 없는 구조라서 이런 구조적인 면에선 장점인 것 같고요. 거실보다는 여기가 주방이 좀 공간이 넓어서 주방 공간 넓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여기가 주차 공간이 매우 좋습니다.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자주식 일렬 주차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 없으시고 길주로나 뭐 경인로나 아니면 고속도로 타고 이동하시기도 좋은 게 아이씨도 인접해 있어서 이런 점 또한 장점입니다. 하지만 오늘 보시는 집의 가장 중요한 점은요, 금액이에요. 금액이 이억대로 나왔는데요. 그것도 이억 후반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매우 가성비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신축이 아닌 준신축보다도 금액이 저렴해서 가성비 있는 집을 찾으신다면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대출 규제가 세 번이나 나왔음에도 입주금이 삼천 정도시면 가능해요. 그래서 대출 또한 잘 나오니까 진입장벽이 낮은 신축입니다. 그래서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안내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이 집이 마음에 안 드는데 입주금이 좀 부족하시다 하시면은 연락 주시면 그 조건에 맞춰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